걱정을 정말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푸바오가 검역 기간 동안에 되게 힘들었어요. 사실은 힘들었던 이유는 같이 발정기가 왔습니다. 판다들에게 제일 힘든 시기가 발정기예요. 발정이 오면 제정신으로 활동이 안 돼요. 호르몬이 작용을 해서 호르몬이 판다를 움직이기 때문에 계속 활동적이고 먹지도 않고 여러 가지 행동들이 나타나는데 그때가 딱 검역하고 맞춰서 일어났어요. 그래서 푸바오가 힘들게 검역을 마치고 그 다음에 또 처음 타보는 차를 타고 처음 타보는 비행기를 타고 중국으로 가서 또 검역을 받고 이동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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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과정들의 연속이었잖아요. 근데 4월 3일 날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착륙을 할 때 저는 많이 놀래요. 사실 비행기 탈 때마다 잘 내릴 수 있을까? 도로 드드드드드드 하면서 비행기가 브레이크를 막 잡잖아요. 그때 저도 놀라는데 우리 판다들은 어떨까? 푸바오는 어떨까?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딱 비행기가 서자마자 얼른 푸바오에게 달려갔습니다. 괜찮냐? 먹고 있어. 편하게. 마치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푸바오가 이제 할아버지에게도 독립을 해야 돼 라고 얘기하면서 푸바오하고 이렇게 나란히 앉아가지고 푸바오 이제 할아버지랑 독립할 때야. 내일부터는 할아버지도 안 들어올 거야. 네가 혼자 해나가야 돼. 할아버지 멀리 가는 건 아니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친구가 제 어깨에 손을 탁 올리고 걱정 마셔. 할아버지나 걱정하셔. 이런 느낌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딱 내려가지고 푸바오 걱정하면서 딱 갔는데 할아버지 나 잘할 수 있다고 했잖아. 걱정하지 말라니까. 딱 이런 표정으로 푸바오가 대나무를 놓고 있는데 저는 감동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감동이었고요.
바로 주키퍼님 궁금해요 라는 여러분들과의 소통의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직접 뽑아오신 거예요?
네, 제가 열심히 <laughs> 돌아다니면서 뽑았는데 비밀입니다.
막 곤란한 질문만 뽑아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너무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그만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키퍼님 궁금해요. 첫 번째 질문인데요. 1988년, 9년 아니죠? 네, 88년부터 2024년 현재까지 주키퍼의 임무를 수행했던 과거로 단 하루를 돌아갈 수 있다면 어느 날로 돌아가 보고 싶으신가요?
아, 이게 참 곤란한 질문이에요. 이게 어느 시대로 돌아가고 싶냐라고 하면 저는 군 생활을 하고 싶어요. 네. 군대 상병 말년 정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루라고 하니까 정말 어려운 질문이에요. 하루. 하루라고 하면, 하루. 결혼하는 날? 결혼하는 날.
로맨틱.
보고 있나?
네, 아주 깔끔한 답변, 네, 감사드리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시각 8월을 홀로 지키고 계신 오바오님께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오바오님이 지금 지키고 계신데 걱정을 엄청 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오바오 칭찬 막 했잖아요. 오바오는요, 제 예약률이 높은 걸 가지고 불만이 많아요. 강바오가 강연이 끝나는 순간 이분을 다 모시고 판다월드로 갈 거 아니냐. 그분들 다 어떻게 우리가 소화를 하지? 이런 걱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송바오는 저 좋아해요. 예약률 낮다고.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근데 오늘 송바오랑 저랑이 패가 갈렸어요. 마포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마포에 250명. 오늘 다 명단 적을 거예요, 제가. 이거 취소하고 마포 가신 분들.
네, 항상 우리 오바오님은 강연 때마다 이렇게 항상 긴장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재미있으신, 네, 캐릭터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주키퍼님 궁금해요 질문인데요. 송바오님이 후배가 아닌 선배였다면 강바오님은 어떠하셨을지 궁금합니다.
누구예요, 누구? 왜 그러셨어요? 아니, 어떻게 그런 상상을 세상에.
네.
주키퍼를 포기하겠습니다.
끝인가요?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송바오가요, 지금 거의 20년 가까이 저랑 함께 하고 있습니다. 몽키밸리라는 걸 할 때도 송바오를 제가 잡아다가 같이 일하더라고요. 판다월드 할 때도 잡아다가 오고, 데리고 온 이유가 있겠죠. 네, 믿음이 있고 신뢰를 갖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송바오와 오랫동안 함께 하고 있어요. 말이 좀 떨리네요.
네, 사실 이 질문을 저번 주에도 송바오님께서 같은 질문을 받았어요.
뭐라고 받았나요?
그래서 저희끼리 약속한 게 비밀로 하자. <laughs> 절대 얘기하지 말자라고 했기 때문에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 제가 너무 좋게 얘기한 거잖아요.
네, 아이고, 뭐 좋은 거 아닌가요?
네, 통과.
네, 통과 좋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다음 질문은요.
네.
그렇다면 후배 송영관 주키퍼님 사윗감으로 어떠신가요? 네.
그런 상상들이에요. 제가 딸이 둘이 있는데요. 갑자기 딸 한 거를 잘했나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사절합니다.
네. 끝인가요?
직장 동료로서 아주 좋은 친구고요. 왜냐하면 송바오가 술을 싫어해요. 그래서 제 사윗감으로는 좀,
네. 돌려 돌려서 잘 얘기를 <laughs> 하신 것 같은데, 네.
제가 술꾼이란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이야기도 저희끼리만 비밀로 <laughs> 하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다섯 바오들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바오와 가장 먼저 대화를 하실 건가요?
여러분들 답을 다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아이바오 말고 다른 생각하시는 분?
푸바오요? 되게 딱 갈리네요. 조금 연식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바오, 그리고 약간 나이가 조금 어리신 분들은 푸바오 이렇게 답변하시는데 저는 아이바오랑 대화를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 질문은 그때 내가 너를 만나러 중국에 처음 갔을 때 왜 이렇게 쎄까니? 그거 궁금했거든요. 네. 한 2, 3주를 거의 그냥 먹이를 갖고 이렇게도 이래서 조금 제가 선택을 잘못했나 막 이런 생각을 했을 때예요. 근데 나중에 돌아서고 나니까 정말 진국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왜 그랬는지 꼭 물어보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마지막 질문을 끝으로 아쉽지만 주키퍼님 궁금해요 시간을 마쳐봤는데요. 자, 우리 강바오님에 대해서 더욱더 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썸머톡톡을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네, 오늘 정말 더운 날 제가 아까 식사를 하고 정문 쪽에 올라갔는데 제가 삥 둘러봐도 한 10분 정도 보였거든요, 손님이. 그래서 아, 오늘 강연에는 정말 손님들이 많이 못 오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어요. 이 무더위를 뚫고 저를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영화를 통해서 카페를 통해서 또 다른 아마 여러분들과 만날 뭔가를 또 찾아낼 겁니다. 그래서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믿음 주는 주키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